여자 가요 안무 있잖아. 연습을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만. 전주 퀴어문화축제 할 때. <laughs> 서울은 다 모집을 하거든? 여기는 어떻게 할지 몰라. 우선은 해보자. 운동도 하는 겸 해서 좋아하는 아이돌 춤도 추면서 무대를 목표로 달려가는 거지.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다가 사람도 없고. 근데 너는 하고 싶은 마음은 있니?
나는 춤을 추는 건 좋은데.
응. 무대에 올라가는 건 별거 아니야.
아니야, 별게 그게 별거야. 동원돼가지고 막 축제에 뭐네 하죠.
그래, 막 무대 올라가가지고
그건 나는 별로 내가 그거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지만
한 번도 안 해본 것도 아니네. 그러면 레드벨벳 것도 할 거야.
사람들에게 도마 위에 오르는 게 싫단 말이지.
너 영상도 잘 찍잖아. <laughs> 그 완전 완전 도만디?
아니야, 도마 위에.
큰 도만디 거기는?
열심히 준비를 했어.
응.
그게 허접하면 어떡해. 하다가 아닌 것 같다 하면 그때는 안 올라가도 돼.
걱정되네. 그럼 서울 키퍼. <laughs> 그러면 서울 키퍼.
더 많아졌으면 좋겠어, 이거 하는 사람이.
나도 그랬으면 좋겠다.
빨리 섭외를 그거 해봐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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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나 그러면 나 선언 4명 되면 할게.
아! 다른 사람 없어. 너 주변에 없냐? 춤출 만한 사람?
야, 이지 뭐해? 너 올해 뭐해?
나 몰라.
어?
생각해봐야 되는데.
야, 그러면 <laughs> 야, 진짜 좋은 생각 하나 있는데 너나나 친구들 알지?
응.
지금 그 중에 안경 쓴 친구 알지?
어, 어제 영상 올라왔는 거?
<laughs> 아, 인사해, 은지야, 인사해.
안녕하세요.
그 4월 달에 전주 퀴퍼 하는 거 알아?
어, 어, 나 그 수나스 거기 했어.
어, 맞아. 너 갈 거잖아, 그치? 어차피 넌 갈 거잖아.
왜 내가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?
야, 당연히 가지. 내가 그때 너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.
뭐야, 뭐 하는 거야?
거기에서 춤추자. 야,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. 우리가 무대에서 막 춤춰보고 그러겠어. 우리 솔직히 우리 학교에서 그거 막 의무적으로 추는 일 말고는 <laughs> 어, 너무 짜증나잖아.
아, 너무 짜증나.
그 생각하면. 그러니까 우리 그냥 추고 싶은 거 추고 그냥 놀자고.
어, 그래?
어, 노는 거야. 은지야! 은지야, 노는 거지.
노는 거지, 노는 거지, 노는 거지. 피카부 파트 해주세요.
이제 싸운다, 이제 싸운다.
아니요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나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. 그래? 언니 그렇게 말했다.
그럼 넌 웬디.
아, 싫어. 아, 웬디 안 해. 나
따비 할 때는 어디 서든 보여.
서로 돋보이기. 돋보이기.